안녕하세요, 렌입니다. 오늘 영상은 10월 13일 업데이트 전 체크리스트 영상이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좀 기쁜 소식이 한 가지 있는데요. 지금 두 달 넘게 계속되고 있는 이 출석 판때기가 있어요. 이게 지금 뭐 아인 300개씩 주다가 전부 다 받고 난 이후에는 계속 아인을 500개씩만 주는, 솔직히 굉장히 별거 없었던 출석판이죠. 물론 TJ 쿠폰이 있었기 때문에 뭐 괜찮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는데, 어쨌든 이 출석판이 드디어 교체가 됩니다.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교체가 되고요. 혹시라도 이제 이 얘기를 듣고 출석판 교체되면은 내일 TJ 쿠폰 주는 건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안타깝게도 보통은 TJ 쿠폰을 줬던 출석판 이후에는 TJ 쿠폰이 아니고 미스터리 카드를 좀 많이 줬었던 편입니다. 아니면 그거 말고 다른 뭐 악세라든지 이런 거 끼워서 주는 출석판이 많았기 때문에 출석으로 TJ 쿠폰을 뭐 더 준다라는 이런 내용은 제가 볼 때는 없을 것 같은데, 뭐 물론 나오면 좋긴 좋지만 지금까지의 업데이트 추세로 봤을 때에는 나올 확률이 매우 낮다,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일단 뭐 출석 판때기 바뀌어가지고 뭔가 좀 좋은 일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전하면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 건데요. 종료되는 이벤트 한 가지 있습니다. 가을맞이 성장 부스팅 이벤트가 끝나요. 뭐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일단 이제 뭐 퀘스트를 가지고 체력 회복제 300개를 쓰면 진주 5개 주는 거, 아인 300 쓰면 500 주는 거. 이거 퀘스트 내일 되면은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고요. 뭐 그래서 더더욱이 좀 존재감이 없었던 그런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특수던전에서 벗땅이랑 몽섬에 지금 아인하사드의 따스한 시선 버프가 적용되고 있었는데, 얘 같은 경우에도 13일 정기점검 이후가 끝나면은 버프를 주지 않아요. 뭐 시간 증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이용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월드보스가 피틱, 엠틱 버프 주던 이벤트까지 같이 합쳐가지고 다 끝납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성장 부스팅인지 혈압 부스팅인지 좀 알기가 어려웠는데, 어쨌든 뭐 부스팅이라고 보긴 좀 어려웠던 그런 이벤트가 이제 끝나고요. 자, 그 다음 소식은 이제 삭제되는 아이템입니다. 뭐 패키지에서 팔았던 거고요. 케플리샤의 제작증서 사라지는데, 어떤 아이템이었냐면은 이벤트 상품 들어가 보면은 재료 선택 상자, 요거랑 상자 이거 제작하는 녀석이 사라집니다. 증서 자체가 13일에 사라지면서 해당 제작도 전부 다 사라지게 되는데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퓨어 엘릭서가 제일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 제작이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있다면 제작으로 빠르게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혹시라도 다른 거 없어지는 거 있나 좀 보기 위해서 제 인벤토리하고 창고를 좀 볼 건데요. 인벤토리에는 딱히 사라지는 거 없고요. 창고도 보면은 딱히 사라지는 거 없습니다. 예, 역시 없어요. 예, 사라지는 거 그거 딱 하나니까 그런 식으로 좀 기억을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. 판매가 끝나는 상품들은 알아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, 형님들. 예상되는 업데이트 혹은 예정이 되어 있는 업데이트들도 좀 알아보면, 일단 NC가 공지를 하기로 오늘부터 15일까지 그 용옥 버프 적용 보상을 지급하겠다라고 공지를 했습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은 커뮤니티 들어가 보면은요, 공지사항의 용옥 개편 보상 절차 상세 안내라고 해가지고 여기 이거에 해당되시는 분들이에요. 9월 30일부터 10월 6일 사이에 뭐 몇 분이라도 하여간 용옥이 적용이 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12일부터 15일까지 우편으로 용옥을 순차 지급한다. 네, 요렇게 얘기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줄 예정이고, 이렇게 주는 용옥은 환불용으로 쓰거나 아니면은 제작의 이벤트 상품 쪽에 보면은 이 만드는 게 있어요, 형들. 그래서 요거 만드는 재료를 주는 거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패키지가 악세 패키지가 나왔었어요. 그래서 인장 팔찌하고 스내퍼 룸티스 요 녀석들을 팔고 있고 아직 일주일 정도 판매 기간은 남아있는 상황인데, 지금 많은 분들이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. 티견갑과 휘장 패키지가 나올 것이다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생각보다 지금 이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악세 패키지 굉장히 잘 팔렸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딱히 필요가 없어서 아직은 안 샀는데, 네, 이거 구매하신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시죠, 실제로. 네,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이런 정도 가성비, 한 7배 정도 되는 가성비의 티견갑이나 휘장 패키지가 나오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월드 서버 이전이 아마 나오겠죠. 네, 이번 주에 캐릭터 서버 이전이 이제 나왔었고, 뭐 원래 이제 매주 격주로다가 그냥 울겨먹기 식으로 열심히 서버 이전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 텀에는 월드 서버 이전이 나오지 않을까, 그렇게 지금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뭐 추가적으로 다른 예측사항은 없고요. 네, 요렇게 해서 내일 업데이트 전에 체크리스트 한번 쭈루룩 봤는데, 일단 용옥 보상을 좀 빠르게 줬으면 좋겠다, 네, 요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 상황이고요. 솔직히 이번 출석 판때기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이제 아인으로만, 진짜 인간적으로 NC 형들 너무했어요. 아인으로만 채우지 말고요. 좀 유저들이 기분 좋고 공감도 되고, 야 이번 출석판 진짜 마음에 든다, 이런 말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출석 체크 판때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NC가 달라졌다는 거를 이번 참에 한번 보여줘야 돼요. 너무 안 보여주면 이거 문제 생깁니다. 제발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. 영상 도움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요, 형님들.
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